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크로입니다. 오늘 간만에, 정말 간만에 대규모 패치가 일어났어요. 뭐 물론 나 말고 다른 유튜브 많이 봤겠죠. 뭐 다른 유튜브에서 오버워치 영웅들 싹 다 변경, 우리 늘본 영상도 있고 여기저기서 많이 봤겠지. 하지만 저는 또 제 방식으로 보여줘야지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서 또 영상 촬영합니다. 자, 한번 체험 모드 패치 노트 살짝 한번 보자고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도 알잖아, 나 하나밖에 안 보는 거. <laughs> 크리에이터 체험 모드 업데이트. 이번 체험 모드 이름이에요. 로드호그 한번 볼게요. 로드호그. 나 제일 중요해. 딴 거 다 스킵하고 로드호그 먼저 볼 거예요. 로드호그 어떻게 바뀌었나. 자, 로드호그 최대 생명력이 600에서 500으로 감소했습니다.
고철총이 3탄당 피해가 6.6에서 5.0으로 감소했습니다. 그랩 데미지가 30에서 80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grapple time이 8초에서 6초로 감소했고요. 숨돌리기가 피통 감소한 만큼 50 줄어들었고 돼지양을 땅바닥에 쓰면 공중에 뜹니다.
자, 간단하게 한 줄 평 얘기할게요. 개쓰레기입니다. <laughs> 개쓰레기예요. 내가 생각한 로드호그는 이거야. 호그는 갈고리 사슬이 메인이 아니야. 좌클릭 우클릭이 메인이에요. 기본 공격이 오히려 메인인 캐릭터가 갈고리 사슬을 이제 약간 얹어 쓴다는 느낌? 그랩이 있어도 킬이 나야 되고 그랩이 없어도 킬을 낼 줄 알아야 돼요, 로드호그를 잘하려면은. 근데 이렇게 패치를 해버린다. 뭐냐면은 너 로드호그 해? 갈고리 쿨 타임 때만 공격할 수 있어. 그때는 공격 어림도 없지. 이 새끼 어디 갈고리 쿨도 안 돌았는데 들어오려고 그래. 뒤질라고. 이런 느낌이에요. 이제 데미지가 6.6에서 5.0으로 감소했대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지금 로드호그 샷건 데미지가 125뎀에 80. 원콤은 나겠는데 탱커는 못 잡아, 로드호그가. 그럼 샷건 왜 씀? 탱커 못 잡으면 샷건 왜 써요? 아, 생각을 해봐. 나 안티탱커야. 아, 로드호그 안티탱커라고. 샷건 데미지가 900이면은 왜 씁니까? 차라리 맥크리로 탱커 헤드 때리는 게 더 세요.
크로쿤 공부는 잘 돼가나요?
로드호그가 이렇게 되는데 내가 공부할 그게 돼요? 이게? 에? 아니 이거 패치한 사람 누구야? 플랫? 플랫? 아니 근데 진짜 그 플랫 선생님, 내가 지금 유튜브를 들어갔거든? 선생님, 아 우리 동료끼리 이러지 맙시다. <laughs> 우리 나카마잖아, 나카마. 어? 우리 동료끼리는 이러면 안 되는 게 국룰 아니야? 어? 좀, 응? 우리들끼리 막 그런 좀 아이 호한테 그러는 건 좀 그랬지. 어? 다른 애들 다 사기로 만들었더만. 여기서 로드호그 사기로 만드는 거는 궁극기를 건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랩을 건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6.6을 7로만 바꿔도 돼. 0.4, 0.4. 진짜. 그랬잖아? 그럼 다 패죽였어, 진짜로. 다 때려잡았어.
가능하다면 체험 업데이트 사용.
로드호그 저단계 돌격 저단계 돌격 저단계 돌격 저단계 돌격 저단계 돌격 저단계 돌격 저단계 돌격.
어디야? 아니야, 호그한테 너무 그러지 마. 이거 와! <laughs> 야! 야, 디바 개 많이 날잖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아! 디바 궁 쓰면 튀어오르는구나! 아, 야, 근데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이거를 맞으면 뒤져야 돼. <laughs> 아, 생각을 해봐. 저거를 맞으면 뒤져야 되는 게 맞아요. 그렇죠? 솔직히 말해서 이거를 맞으면은 죽어야 돼. 아니, 땅바닥 이렇게 파기가 되는데. 자리야는, 오! 어? 왜 차? 자리야로 시프트 쓰면은, 야, 잠깐만. 야, 토르비욘 뭐야, 방금? 야, 이거 워크샵 버그 있는데, 이거? 야, 공포 게임인데? 야, 공포 게임인데, 지금 이거? 야, 개 놀랐네. 나 이거 왜 올라가나 했어. 아, 뒤에 개 안 바뀌어. 으, 답답해. 자, 한번 원콤은 쉽게 날 거야. 원콤 데미지 자체는 괜찮은데 한번 궁극기 써볼게요.
크로님, 크로님.
네, 말씀하세요. 누구야, 후원?
님만 망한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 맞긴 해, 사실. 맞긴 해. 나만 망했어. 다른 애들 다 떡상했는데 나만 망했다고. 히히. 진짜 존망했어, 진짜.
아 크크크크 정크 나는 거 부러웠다고 크크크크.
호라이즌 달기지로 떠납니다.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laughs> 야, 피해 이거밖에 안 달아? 깨졌어야 되는 건데? 야, 나 피통 없는 거 진짜. 야, 디바가 이게 왜 원콤이 안 나? 자, 도끼 들어오고.
야, 날어, 날어, 날어. 야, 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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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어. 그렇지. <laughs>
딜러면 딜러답게 탱커 뒤에 있어야지 앞에 있으니 죽는거잖아요.
야, 플라잉 피그 간다. 플라잉 피그. 야. <laughs> 아, 우와, 우와. 됐어. 야, 아무튼 결과론적으로 좋았음. 오케이다. 야, 나 어떻게 이렇게 나냐? <laughs> 어, 모이라? 어? shift 못 쓰는 모이라? 좋았다. 상승! 와! <laughs> 어. 야, 겐지가 나는 게 맞냐? 겐지가 이렇게 나는 거 맞냐? 어? 겐지 바로 날아오른다, 이제. 이러면. 야, 야! <laughs> 나 왜 이렇게 많이 밀림? 맞는 거야? <laughs> 나눠 받아야 돼. 디바가 원컵이 안 나, 디바가. 어디. 자, 아무도 안 볼 때? 빨리 올라가. 야, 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무도 안 볼 때 올라가. <laughs> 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다. 아, 미안해. 미안해, 못 보고 올라가자. 우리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나 어떻게 올라오는 건데? 그랩하지 마! 야, 궁 하나 써서 올라온 건데 그랩하지 말란 말이야! 야, 그래도 작은 1팩 먹어도 이제 피 차는 것 같다. 피통이 워낙 작으니까. 야, 원콤 왜 안! 아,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방송 봐주신 분들 전부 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